가장 최근에 본 영화 뭐냐고요? 그거 봤어요. 그거. 그 릭스가 같이 보자 해가지고 곰 테드, 곰 나오는 거. 아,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아, 그거 아, 진짜 보다 너무 웃겨가지고. 네? 제목은 잘 몰라요. 그냥 테드라고만 알고 있었는데. 잠깐만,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Oh my god. 네. 아, <laughs> 최근에 본 영화 그거 비긴 어게인 네, 봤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, 아니 노래래, 영화예요. 네. 비긴 어게인의 OST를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.
Don't even worry about it.